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부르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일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열두 제자 중의 하나로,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시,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저녁에 제자들이 모여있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그때에 없었어요. 그 자리에. 다른 제자들이 디두모에게, 도마에게 얘기를 해주는데 우리가 주를 만났다, 부활하셨다 얘기해 주는데 못 믿는 거예요. 내가 눈으로 보는 것 정도가 아니라 그 손에 못자국에 손가락을 넣고 내 손을 옆구리에 넣어보기 전에는 그 못 믿겠다. 그럼 뭐예요? 아마 도마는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제자들이 거짓말하는 줄 생각했다가 너무 진지하니까 얘들이 단체로 헛것을 봤나 환상을 본 걸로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직접 손을 대봐야 믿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리고 여드레가 지났습니다. 여드레가 지나서 또 제자들이 다 집안에 모여있고 문을 또 닫아놨는데 또다시 그전처럼 예수님이 그 사이에 나타나신 거예요. 그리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왜, 왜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인사를 했을까요? 물론 원래 이스라엘의 인사 자체가 샬롬, 평강이지요. 원래 인사 자체가 그거지만 이 제자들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평강이에요. 왜 문을 다 닫아놨습니까? 두려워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을. 유대인들이 자신들에게도 해코지할까 봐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평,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다. 예수님 선언하시는 거지요. 그리고서 도마에게 말씀하십니다. 도마가 했던 얘기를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손을, 네 손을 내밀어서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봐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합니다. 직접 넣어보지 않았어요. <laughs> 너무 확실하거든요. 이게 환상이 아닌 게 너무 확실하니까 넣어보지 않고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는 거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니까 이제 믿어지니? 보지 못하고 믿으면 더 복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으로부터 온 어떤 표적을 구하는 기도, 증거를 구하는 기도를 하는 사람 보면 믿음 없이 왜 그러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더 복된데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지만 적절치는 않아요. 못 보고 못 믿는 것보단 보고 믿는 게 나아요. 도마가 못 봐서 못 믿으니까 보여주시러 주러 오신 거 아니에요, 지금. 오늘 이 마지막 그 삼십 절, 삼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 요한복음을 쓴 목적을 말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님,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 도마가 못 믿었던, 예수님이 그 자리에 없었, 예수님이 나, 처음에 나타났을 때 그 자리에 없었던 이유로 도마가 믿지 못했던 이 사건에 대해서 요한복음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다른 복음서는 기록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이것을 기록한 이유가 뭘까요? 요한이 이걸 기록한 이유가 뭘까요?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표적도 많이 행했지만 그러나 이것을 통해서 너희들 믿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는 말을 하는 그 목적 안에서 뽑고 뽑은 얘기들을 기록하면서 다른 제자들은 말하지 않은 걸 기록한 거예요. 여기에는요, 아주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는 거예요. 다른 복음서들이 쓰여질 당시에는 아직도 그래도 그 예수님을 직접 목격했던 사람들이 많이 남아있을 때예요. 다 남아있을 때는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남아있을 때예요, 아직. 그러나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는 남아있는 사람이 거의 없을 때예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너희들 예수님 직접 못 봤다고 안타까워할 거 아니야. 괜찮아. 너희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하, 못했음에도 믿고 있는 너희들의 믿음이 더욱더 귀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가끔 저도 초신자 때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야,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은 참 좋겠다. 예수님 직접 보고 그랬으니까. 그런 마음이 든 적이 좀 있었는데요. 그 거기에 대한 얘기예요. 너희들 직접 못 봤, 못 봤으니까 복 받지 못한 거 아니야. 괜찮아. 중요한 건 너희가 정말로 믿느냐야. 정말로 믿고 의지하고 예수님 뜻대로 살아가는 거. 그게 중요한 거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예수님을 봤다는 것이 꼭 그 시대에 태어나서 본 사람만 봤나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는 것도 있지만 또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고 믿는 것뿐만 아니라 이 성경 읽었는데도 안 믿어지는 사람들, 안 믿어지면 때로 그렇게 기도하기도 하지요. 하나님 증거를 좀 보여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경우도 있지요. 그런 기도도 우리 하나님이 응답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주님, 내가 믿기 원합니다. 내가 믿음이 없으니까 좀 도와주세요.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응답하세요. 정 안 믿어지면 그렇게 기도해도 괜찮아요. 그러나 그보다는 그냥 말씀 그대로 믿는 믿음이 더더욱 귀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 모세조차도 내가 하나님, 하나님 보고 싶습니다. 못 믿어서가 아니거든요. 사랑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 보고 싶습니다라는 기도가 못 믿어서라기보다는 사랑해서 보고 싶다는 기도가 더 좋겠지요. 나 못 믿으니까 보고 보여주세요라기보다는 내가 사랑합니다 보여주세요. 이게 더 좋은 기도겠지요. 어쨌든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건 뭐냐면요. 예수님이요, 도마 때문에 오신 거예요. 믿게 해주려고. 예수님이 그 손 내미시고 옆구리 보여주시면서 너 왜 못 믿어? 이렇게 책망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자, 내가 왔어 이렇게. 너 믿으라고 왔어. 내 손바닥 봐. 옆구리 봐. 이제 믿자.
믿음 주시려고 온 거예요. 도마 책망하려고 오신 게 아니고 도마에게 믿음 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 주기 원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세우기 원하고 구원하기 원하고 의의 길로 평강의 길로 인도하기 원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믿음 주시기 원하십니다. 믿음 가운데 승리하게 하시기 원하십니다. 그것을 돕고 일으켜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 가운데 믿음이 없는 것으로 인해서, 때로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한 것으로 인해서 절망하고 낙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구하시, 구하세요. 믿음이 없으면 구하세요. 믿음 주십니다. 단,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제일 조심해야 될 것은 내가 이 정도 했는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찾았는데도 하나님 응답 안 하실 수가 있냐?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도 응답하시지 않을 수 있냐? 이건 뭐예요? 내가 주체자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게 아니라 나의 능력, 나의 행위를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응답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정말로 간절히 기도하되, 정말 열심히 믿음으로 기도하되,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나에게 베푸시는 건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인정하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 하나님 놀랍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누리고 확신 가운데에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를 만져주시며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우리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고 야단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세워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가 믿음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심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굳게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은혜를, 그 십자가의 그 은혜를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붙드시는 주님, 언제나 우리를 위로, 위로하시는 주님, 언제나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